감사합니다. 다시 제7강을 맞이할 수 있도록 은혜로 인도하시고 그동안에 다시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7강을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잠깐 사전에 좀 말씀을 드릴 것이 있습니다. 적어도 제가 이제 맡은 과목만 하더라도 조직신학인데 이 조직신학을 비롯해 가지고 조직신학만 하더라도 세부적으로 분류하게 되면 8가지로 분과 과목을 나눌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또 반개 과목으로서 기독교 윤리학과 또 이제 변증학, 그리고 비교종교학, 그리고 이제 거기에 나가서는 적어도 2000년 동안 우리 기독교가 신학적으로 신앙적으로 어떤 전통과 정통의 맥을 이어오면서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바른 진리의 신학을 전수해 주었는가, 이러한 문제들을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이 통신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들에 대한 것은 제가 전부 책을 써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강의를 통해서 통신에 제한된 이 영상 매체로서는 부족함이 있을 테니까 보충해서 책을 구해보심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에게 적극적인 도움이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적어도 이 신학을 한다는 자체가 참 힘들고 어려운 문제입니다. 더더구나 과목이 단조로운 것이 아니고 모든 많은 것들을 전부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우리가 이제 교회 지도자가 되고 또 이제 목회자가 되고 심지어는 기독교 신학에 대한 바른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분명히 신학에 대한 바른 이해, 바른 지식을 갖지 않으면 우리가 기독교의 다양성, 이 혼잡한 세계를 헤쳐나가기가 심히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더구나 특히 우리 한국교회와 같이 급변하는 이 세태와 함께 우리 한국교회가 수많은, 심지어는 수백 개의 교파를 파벌을 조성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혼선을 일으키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 연유되었느냐? 바른 신학의 정립을 갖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원인이 발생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고로 현재 일선에서 목회를 하고 계신 우리 동역자 여러분들이나 또 심지어는 앞으로 신학을 하려는 모든 분들, 심지어는 앞으로 세계 선교의 사명을 가지고 나아가서 일을 하려고 하는 모든 분들이 분명히 우리가 투철한 사명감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바른 신학을 정리해서 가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적어도 자기 신학이 분명히 서있지 못했을 때에 그 다음에 나타날 여러 가지 부작용이라든가 혼선이라는 것은 감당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는 현대주의의 특이한 현실이 어떠한 경우의 방향으로 지금 기울어져 가고 있느냐 하게 되면, 자유주의의 모든 신학파들이 기독교라는 이름을 걸어가지고 심지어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라는 이론을 가지고 여러 가지 다양한 사회적인 혼선을 일으켜서 무엇이 기독교 운동이며 무엇이 기독교 신앙인가 하는 것 자체를 어렵게 구분하기 어렵게 만들어버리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신학의 강의를 계속 끝까지 이제 우리가 경청하고 공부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기독교의 전통적이고 정통적인 바른 신학과 신앙을 우리가 먼저 가져야 한다 하는 절절한 여러분들에게 전해줘야 할 사명감에서 우리 신학교와 총회가 이와 같은 시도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또 특별히 이 조직신학에 대한 8가지의 과목에 대한 모든 책들을 스스로 써가지고 있고, 또한 거기에는 반개 과목인 윤리학이나 비교종교학이나 또 이제 종교철학, 또 이제 심지어는 청교도 사상, 2000년간의 기독교 교의가 어떠한 맥을 이어오면서 오늘까지 전수해서 내려오게 되었는가 하는 것들을 전부 책으로 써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방송 매체뿐만이 아니라 책을 통해서 많은 연구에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해서 이 말씀을 사전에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제7강에 있어서 먼저 여기 죄의 상태에 있는 인간이라는 명제로 가지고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우리 사람이 불행하게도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사람들이 죄 아래 있다 하는 문제는 작은 문제가 아니라 매우 중요하고 심각하고 큰 문제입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성선설이라 해가지고 사람이 처음에 태어날 때부터 악이 없이 선하게 태어났다 하는 이러한 주장의 이론까지가 상당히 설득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사람은 처음 태어날 때부터 죄 아래 태어나서 죄의 상태에서 생활하며 살아가고 있다. 다시 이제 죄 아래서 죽게 되고, 심지어는 그것이 이 세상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후 세계까지 영향을 미쳐가지고 영원한 지옥의 형벌과 영원한 천당의 영생이라는 양갈래로 갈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의 상태에 있는 우리 인간에 대한 문제, 이 죄에 대한 문제를 근본적으로 우리가 파헤쳐서 알아보지 않으면 안 될 중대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먼저 죄의 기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죄가 어떻게 해서 생겼느냐? 여기에 철학적인 이론들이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갈리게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 철학 안에서 주로 요구하는 것은 도덕을 기준해 가지고 이 도덕의 욕구에 어긋나는 것, 이것을 가지고 죄라고 이렇게 규명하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이 사람의 영혼이 물질에 부딪힘과 동시에, 이게 물질이 부딪힘과 동시에 죄가 발생하게 됐다 하는 이러한 그 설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역사적으로 이 죄에 대한 예를 어떻게 해왔느냐. 초대교회 시절의 교부였던 이레네우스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담의 의도적인 범죄와 그로 인한 타락에서 되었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무엇이 나오는가 하게 되면 사람이 의도적으로 했다는 것은 벌써 아담이 하나님으로부터 지음을 받아가지고 이 세상 물질과 접함으로부터 죄가 발생하게 됐다. 이게 의도적으로. 그래서 이거는 우리 물질 안에, 이 물질 안에 죄가 내재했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이거는 근본적인 성경의 원교회와는 상당히 차이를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역시 오리겐 역시도 같은 의미에서 이야기했는데, 오리겐교 같은 경우는 선재설을 주장했습니다. 이 선재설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람의 영혼부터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부터 있었다는 선재, 이 선재설입니다. 그러면 이 선재설과 함께 죄도 역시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영혼 선재했던 영혼의 세계에 있었던 죄를 가지고 태어나게 됐다. 이러한 이야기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시 이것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잘못된 이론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중세 이 교회사 시기에 들어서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 어거스틴이라고는 인물이 있어요. 어거스틴, 성 어거스틴이죠. 이 어거스틴이 우리에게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지금 대개 지금 오늘의 얘기까지 우리 개혁파 교회에서는 공통적으로 쓰고 있는 설인데, 이 어거스틴은 뭐라고 했는가 하게 되면 우리가 모두 아담 안에서 죄책을 짊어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때문에 완전히 부패하게 됐다, 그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우리 모든 인류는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아담 안에서 모두가 죄와 죄책 그리고 부패, 그러니까 아담으로 인해 가지고 이 세상에 죄가 개입해서 들어오게 됐다 하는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런 거로 우리가 두말할 것 없이 어떤 물질을 접함으로부터 또는 이제 선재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많은 설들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칼 바르트 같은 분은 예정의 신비라고 해서 죄는 타락에서 유래한다. 그러면서도 이 타락은 역사적인 사건이 아니라 자연사 속에, 이 자연사 속에서 발생하게 됐다, 이 말입니다.
분명히 이것은 성경에서는 역사적인 사건으로 규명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연사 속에, 그러므로 아담의 불순종이 세상 죄의 원인은 아니다는 바르트 설은 우리가 역시 그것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야기대로 우리가 이제 어거스틴 때부터 주장했던 아담 안에서 모든 인류는 처음부터 죄성을 가지고 태어나서 바로 죄책과 함께 부패에 이르게 됐다. 이 설을 우리의 기독교의 정론으로 이렇게 택하고 있다는 이것을 말씀드리고, 앞으로 계속해서 여기에 대한 논의를 계속되는 어간에 풀어가는 동안에 여기에 대한 더 확실한 답에 이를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죄의 기원에 대한 성경의 증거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는 이 말씀입니다. 성경에서는 죄의 기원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첫째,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은 죄의 하나님은 죄의 조성자가 아니다. 이 죄의 조성자, 즉 다시 말씀드리면 죄를 하나님에게로 돌리는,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그래서 죄에 대한 문제를 죄는 바로 하나님께서 조성하신 것이다 하는, 죄의 조성자가 하나님이다 하는 여기에서는 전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우리 사람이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우리 사람은 사람이 죄에 대한 문제를 하나님에게로 전가시킬 수 없습니다. 왜 그러냐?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제 성경은 그에게는 불의가 전혀 없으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는 악에게 미혹당하지도 않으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않으신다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구구한 성경 절수를 다 말씀드렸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여기에 제약된 시간과 공간 때문에 불갑을 이거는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해 볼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는 적극적으로 죄를 미워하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말씀하셨습니다. 이 죄를 하나님께서는 미워하신다. 그런 거로 하나님 스스로에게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죄 자체가 하나님이 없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죄를 조성하신 분이 아니시다 하는 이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 죄는 어디서 왔느냐? 여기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그래, 첫째는 하나님은 죄의 조성자가 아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서 죄는 천사의 세계에서 시작됐다, 그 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인류에게서, 인간에게서 죄가 먼저 발생한 것이 아니라 이 영계의 세계에서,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한 가지 알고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천사의 세계에 대해서는, 영계의 세계에 대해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리의 이 범주 안에서 생각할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간에게 개입되어 있는 죄가 어떻게 발생했느냐 이렇게 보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죄가 우리 인간에게 들어온 것은 천사의 세계에서 먼저 들어왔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서 인류 안에 있는 죄는 영의 세계로부터 왔다. 그 영의 세계에 있었던 죄가 이 죄, 그래서 즉 악, 마귀, 사탄이 여인을 유혹했습니다. 유혹. 어떻게 유혹했느냐? 이 마귀가 뱀을 꾀해가지고 뱀을 통해서 여인을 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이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고 하더냐 했습니다. 그러니까 먹지도 말고 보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고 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뱀이 하는 말이 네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죽지도 아니할 것이다. 그리고 동시에 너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알게 될 것이다. 유혹에서 꾀었습니다. 분명히 우리 성경 말씀은 이 죄를 마귀가 유혹을 해서 꾀어가지고 인류에게 개입시킨 것이지 죄의 조성자가 하나님도 아니고 또는 우리 인간 세계에 그전부터 있었던 것도 아니고 천사의 세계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마귀가 여인을 꾀해서 유혹해가지고 우리 인간 세계에 개입시켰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을 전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가서는 그러면 죄의 본질에 대한 문제입니다. 죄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 그에 대한 죄의 본질을 세 번째로 논의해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죄의 본질을 이야기해서 첫 번째는 이 죄라는 것은 죄는 특별 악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죄와 악을 우리는 구분해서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죄라는 것과 악이라는 것은 두 갈래로 다릅니다. 우리가 죄 자체가 전부 악하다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죄에 의해서 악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이 죄의식이 없이, 죄성이 없이 우리가 표출됐던 행동이 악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자체를 놓고 죄라고 규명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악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통해서 발생하는 하나의 행위의 표시이다. 이렇게 구분해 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는 특별 악이라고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죄는 절대적인 특질을 갖는다 이 말입니다. 절대적인 특질을 갖는다. 우리가 두말할 것이 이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윤리적인 영역에서 선과 악의 대조는 절대적인 대립으로 나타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윤리적으로 볼 때에 윤리 안에서 이 선과 악입니다. 선이라는 것과 악이라는 것은 대립적 관계라 이 말입니다.
선과 악은 서로가 합할 수 없는 대립관계로 나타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들 사이에는 중립적 상태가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바로 이것이 명백한 성경의 교리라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과 악이 합할 수가 없고 거기에 따른 중립적인 상태는 있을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죄는 절대적인 특질을 갖는다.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그것을 이유로 절대적인 악으로 특정지어지게 됩니다. 성경은 도덕적 중립의 입장을 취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악인에게 의로 귀의할 것을 권함과 동시에 또한 의인도 악에 빠질 수 있다는 사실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의로 귀의하기를 원하십니다. 즉 의로 돌아오라 이 말입니다. 동시에 이 의인에게는 악에 대한 경고입니다. 악에 빠지면 안 된다. 바로 이 말씀인 것입니다. 이거는 일치할 수 없는 원리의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 같은 악은 그것이 하나님 의지에 위반되고 있다는 사실에 비추어서 죄는 죄라고만 분류할 수 있기 때문에 죄는 절대적 특질을 갖고 있다 하는 이 말입니다. 성경은 항상 죄를 하나님과 율법과의 관계를 관련시켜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우리가 이 절대적 특질에 대한 것을 논할 때에 우리가 상식적으로 구약 성경의 모세 오경을 율법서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모세 오경의 율법서이라는 건, 그럼 이제 율법이 무엇이냐? 율법의 성격은 하라 하지 말라입니다. 하라 말라 하지 말라. 이거는 강제 규제 한 명령입니다. 이거 율법입니다. 그러면 모세 오경에 몇 가지 하라 하지 말라가 있느냐? 약 613개의 하라 하지 말라 하는 이와 같은 계율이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613개나 되는 하라 하지 말라 하시는 율법의 요구를 우리 사람이 충족시킬 수 있느냐? 도저히 다 그대로 지키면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왜 율법을 주셨느냐? 이 율법을 주신 뜻은 하나님의 요구가 이것이다 그 말입니다. 그런 거로 율법이라는 것은 첫째 하나님의 요구라 그 말입니다. 613개가 되었든지 6300개가 되었든지 일단 하나님이 요구하신 율법은 하나님의 요구이지 그것이 우리가 완성시킬 수 있다는 그 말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율법을 이렇게 주신 것은 바로 이것이 무엇인가 하면 너희는 죄인이라고는 죄인 된 것을 알려주신 겁니다. 즉 죄에 대한 인지입니다. 죄.
여기에서 반드시 지켜야 한 하나님의 요구가 이렇게 많이 널려 있는데 이걸 지킬 수 있느냐? 못 다 지킵니다. 못 다 지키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해법은 이 다음에 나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한다는 바로 그 이유가 요한복음 우리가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하셨습니다. 앞으로 이 죄 문제에 이어가지고 구원 문제가 나올 것입니다. 그때 가서 여기에 대한 자세한 해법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 것은 하나님께서 왜 이토록 우리 사람을 율법의 올가미에 꽉 얽어매 버렸느냐 하는 이 말씀입니다. 바로 이것은 하나님의 요구가 이것이라는 걸 제시하시고 그 다음에 바로 너희들이 지금까지는 알지 못했지만은 하나님의 요구가 이것인데 지키지 못했으니 따르지 못했으니 그런 거로 너희들은 죄인이라 해서 죄를 알게 해주시고 그런 거로 이 죄에서 구원되기 위한 방법이 이 다음에 계속해 나와서 그래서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절대적인 특질을 가진 하나의 올가미라고 이렇게 봐야겠습니다. 이 올가미는 얼마나 절대성을 갖느냐. 우리 사람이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에는 영원히 해결짓지 못할 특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영원히 해결짓지 못하면 어떻게 되냐? 결론에 가서는 지옥에 가게 됩니다. 그런 거로 우리 기독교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다고 하는 사실은 그 문제에 대한 해결의 방법을 제시한 것이 된다는 이 말씀인데 이거는 이 다음에 계속해서 강의가 계속될 것이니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죄는 무엇이냐? 죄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떤 특질을 가지고 있느냐? 항상 하나님과 그 의지에 관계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의지에, 그 의지에 관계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 거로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윤리적인, 도덕적인, 사회적인 이 악이라든가 이 불이라든가 이것을 가지고 죄라고 규정짓기는 너무도 애매하고 성경에서 요구하고 있는 선이라든가 악의 규정과는 전혀 그 의의가 다르다 그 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난번에도 얘기했습니다마는 하나님과 관계지어서 이 죄 문제를 이야기를 해야 한다. 왜 그러냐? 지난번에 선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선이 사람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윤리적인 도덕적인 요구에 의했을 때는 항상 이기적이고 상황적이고 가변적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사람의 요구에는 맞습니다. 나에게 유익하면 언제나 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의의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요구에 도달하지 않으면 선이 아니다. 그런 거로 이 죄 문제, 악 문제 이거는 항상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시켜서 해석을 해야지, 이해를 해야지. 하나님과 띄어놓고 우리가 악이라고는 죄라고는 그 정의는 낼 수가 없다 이 말이겠습니다. 왜 그러느냐?
이기적이기 때문에, 상황적이기 때문에, 가변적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공통하게 공유해야 할, 소위 함께 보편적으로 가져야 할 선이라든가 이 의라든가 그 기준 설정이 애매하고 성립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도덕이나 사회윤리에 대한 취약점, 즉 약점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런 거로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의지와 관계된 문제다 하는 것을 죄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죄책과 오염입니다. 죄책과 오염이 내포된다 이 말입니다. 오염이 내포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이 죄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죄의 문제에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반드시 책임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죄를 지었으면 그 죄 자체가 그대로 말소돼서 끝나버릴 수 있는 성질의 것은 절대로 아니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죄라는 것은 반드시 책임이 따릅니다. 동시에 이 죄가 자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염된다. 오염이라고 하는 것은 남에게로 전가돼서 나 아닌 다른 사람들을 오염시킨다 그 말입니다. 우리 교회가 교회의 신성을, 교회의 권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공동체의 거룩을, 신성을 유지해 나가기 위해서는 징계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권징이라고도 합니다. 교회에서 권징이라는 것, 쉬운 이야기에 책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이 책벌의 목적은 교회인들로 하여금 오염되지 않기 위해서, 공동체의 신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사람에게는 회개의 기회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왜 그러느냐? 오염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동시에 죄에 대해서는 책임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 거로 성경은 죄를 어떻게 해석하고 있느냐? 죄는 반드시 죄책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오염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죄의 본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은 죄는 그 자리를 마음에 둔다고 했습니다. 죄의 자리를 마음에 둔다. 우리 영혼의 중심은 마음을 기준으로 합니다. 사람은 마음입니다. 우리가 이 실정법상의 죄 문제입니다. 즉 사회법이 말하고 있는 사회법, 실정법상의 죄 문제는 항상 행위를 기준해서 죄를 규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죄에 대한 문제는 행위 이전에 마음에서부터 출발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런 거로 우리 사람의 마음이 먼저 마음이 어떠느냐 한 그 마음의 요구에 따라 가지고 행동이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죄는 그 자리를 마음에 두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가서는 죄는 외부적인 행위로만 외부적 행위로만, 이제 방금 얘기했던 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외부적 행위로만 되어 있지 않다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는 얼마든지 내 마음이 어떠한 마음을 가졌든지 우리가 행위로서 사람들에게 바른대로 보이면 그 자체가 죄가 아니라는 것을 얼마든지 감출 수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이 거짓으로 우리가 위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죄는 외부적인 행위에서만 국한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마음에 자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이 마음을 어떻게 갖느냐 하는 여기에서 규명된다 하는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기까지 이 죄에 대한 본질의 문제를 성경에서 말씀해주고 있는 대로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적어도 이 죄에 대한 문제는 인류에 대한 파멸의 문제예요. 동시에 우리 개인들에게는 영원한 지옥 형벌을 가져다 줄 무서운 이 형벌의 원인을 제공하고 있다고 하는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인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를 믿는다 하는 이것이 첫째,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해드려야 한다. 어떻게 영접해? 나의 구주로 영접해드려야 한다 이 말입니다. 나의 구주로 영접해드려야 한다. 그 다음에는 반드시 죄를 회개해야 한다는 이 말입니다. 회개라고 하는 이 말은 내가 이제 회개를 한다 하는 이것은 새 사람으로 태어난다는 자기의 변화입니다. 새 사람으로 태어난다. 즉 내가 과거의 나에게 나를 오염시켜서 영원한 하나님의 형벌 아래 죄의 절대성을 얘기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죄값은 지옥이기 때문에 내가 이 죄에서 해방됨이 없이는 내가 새로 태어남을 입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 거로 죄를 회개해야 한다. 그렇게 하면은 죄를 회개하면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성령을 주십니다. 성령을 주셔가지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해주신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사람이라는 건 무엇이냐? 이 세상 사람 아닌 하늘의 사람으로서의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하늘의 사람으로서의 영적 생명력을 부여하기 위한 영적 생명력을 부여하기 위한 하나의 방식과 과정으로서 성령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진리로 하나님에게로, 즉 하나님의 자녀로 이끌어간다 하는 이 말씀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가지고 이제 40일 금식 기도하신 다음에 공생애를 시작하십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제일 첫 먼저 이 만민들에게 외쳤던 첫 번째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회개와 천국이라는 것은 불가분리적인 관계입니다. 적어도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가 먼저 알아야 합니다. 예배당에 다니는 것으로 가지고 내가 기독교인이 됐다고 하는 논리는 성경적 진리가 아닙니다. 분명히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은 자기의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해야 하고, 우리 사람은 다 죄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 아는 가운데 모르는 가운데 이 억천만 가지 아까 전에 얘기했던 대로 하나님의 요구에 도달할 수 있는 그 의나 선에 이를 수가 없이 늘 밤낮으로 시간 시간 우리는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죄를 대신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우리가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회개해서 늘 자기 스스로가 날마다 시간마다 새 사람으로 발전해서 자기의 영성을 길러나가야 한다는 이 말입니다. 그런 거로 이 죄의 문제하고 그 다음에 회개의 문제하고는 절대적인 기독교 입문의 방법이요 바로 정로의 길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거로 우리가 지금까지 예수를 믿었 예배당에 다녔다는 거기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 전환해야 하고, 예배당에 가서 요식적 행위에 따라서 순서에 따라서 예배드리고 진행하는 의식에서 탈피해서 먼저 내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통렬하게 회개하고 진실한 예수 믿는 사람이 돼야 합니다 하는 이것으로 오늘 강의를 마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